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LG퓨리케어 공기청정기 여기 클린부스터 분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LG퓨리케어 공기청정기 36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개가 이제 들리면서 이제 더 넓은 범위를 공기 정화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이제 먼지가 많이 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정에서는 이 부분은 쉽게 청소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안쪽으로 이 정도의 오염이 있으면은 안쪽에는 더 많은 먼지가 끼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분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전원을 끄시고요. 이렇게 고개가 다 내려간 다음 동작이 멈추면은 전원선까지 이제 뽑은 상태에서 이제 분해를 해주시는 게 안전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고개가 다 내려오고 멈췄다 그러면은 전원선까지 뽑아 주시고, 전원을 뽑으셨으면 이 클린부스터 일단 커버를 이제 벗겨 주시면 되는데, 이 커버 같은 경우에는 세 방향으로 후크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요 밑에 틈 사이 밑에 부분을 먼저 벌려 주신다는 생각으로 살짝 벌려 주시고 위로 올리다 보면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조금씩 올려주시면 이렇게 쉽게 탈거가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커버 쪽으로 이렇게 세 방향으로 후크가 있어요. 이게 여기에 이제 걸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밑에를 먼저 벌려주시고 이제 위로 올려주시면 쉽게 벗길 수가 있습니다. 커버를 벗겼으면은 요 옆면을 보시면은 이제 나사 두 개가 박혀 있는데 요거까지 풀어 주셔야 되거든요. 요거는 이제 머리 부분이 납작 볼트라서 만약에 여기서부터 분해를 진행하신다 그러면은 이제 납작 볼트랑 다른 볼트랑 섞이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차피 요 클린부스터 분해하실 때는 볼트가 두 개밖에 없으셔서 요거만 이제 풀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볼트 두 개 풀어주셨으면은 이 위 커버가 쉽게 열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팬이 있고 고정하는 볼트가 있거든요. 요거는 손으로 돌리면은 풀리기도 하고 너무 간혹 가다가 너무 빡빡하게 잠겨 있는 경우에는 손으로 풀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펜치나 이런 걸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팬까지는 분리가 되거든요. 여기까지는 쉬운 구조라서 이렇게 쉽게 가정에서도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기는 청소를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안쪽에 보시면 엄청 먼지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집에 가지고 있는 이제 청소기로 그 앞 머리를 좁은 청소기, 그거랑 칫솔이나 붓이 있으면은 그걸로 이제 살살 칫솔질 하면서 그거 같이 빨아 당겨 주시면 그렇게 되고, 나머지는 젖은 수건으로 한번 닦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까지 이제 청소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조립하실 때는 여기 고정축을 보시면 완전한 동그라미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그라미가 아니고 약간 평평한 면이 한쪽이 들어가거든요. 여기 보시면 축에도 전부 동그란 게 아니고 그 평평한 면이 한쪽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카메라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깎인 면이 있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서 방향 잘 맞춰 주시고 이렇게 넣으면 그 방향만 잘 맞으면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볼트 꽉 조아 주시고, 그 다음에 쪼아 주셨으면 한번 손으로 돌려 주셔야 돼요. 이게 간혹 가다가 잘못 걸리는 경우에는 삐뚤게 체결돼서 돌아가면 이게 주위에 간섭이 되거나 돌아가다가 멈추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항상 체결해 주시면 한번 손으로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아 주시고 그 볼트를 똑같이 그냥 있던 자리에 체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결해 주시고 커버도 후크 걸리는 자리랑 후크랑 제대로 위치에 오게 해서 내려주시기만 하면은 네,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게 간혹 가다가 클린부스터 커버를 안 끼운 상태로 작동시키면은 얘가 이제 끼워져야지 고개가 올라가거든요. 만약 이걸 안 끼우고 이거 고개가 왜 안 올라가지 하시라고 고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 꼭 커버가 끼워져야지 클린부스터 고개가 올라가니까 그 점만 유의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청소를 다 하셨으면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작동이 잘 되는지, 소음이 뭐 없이 이상 없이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분해 영상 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